하염없이 눈물이 나. 우미 한 살 축하해.
토끼야.
짜자자.
아니, 너무 더워. 여름 같아.
수박 머리통으로 사서 깨 먹으라고요. 다 먹어치울 자신 있다고. 음.
우와.
항상 계란까랑 졸려. 엄마 발가락 빨아먹어. I'm a Barbie girl, I'm a Barbie girl.
우와.
출소하셨어요? 응. 거의 출소.
아니, 다 먹겠어.
좋아하네.
차에서 거의 둘 다 기절했던데?
나? 기억 안 나는데? 증거라도?
그래서 휴게소도 안 들리고 그냥 왔어.
너무 좋아. 평창에 우마 두 시간 만에 왔다.
두 시간 반이야. 저 회장님이 지금 화나셨잖아.
회장님, 죄송합니다.
일 똑바로 하래.
예?
내일까지 보고서 제출하래.
사장님, 저 육아휴직 중입니다만.
짜짜.
구경. 아니, 우리 금메달을 어떻게 가져온 거야? 복싱 웰터급 금메달을 가져온 거야. 쿠바의 복싱 웰터급 선수 안드레아스의 금메달이래. 안드레아스는 금메달을 왜 우리한테 준 거야? 아, 우리가 아니라 이 사람한테 준 거야?
금메달 하나 따줘?
금리빨이나 하세요.
결혼식장 같아. 우리 다시 한번 결혼할까?
응, 재혼. 아, 평창. 평창 올림픽.
그걸 이제 알았어?
아, 나 지금 계속 누군가 난가 했는데 내 그림자인가 했는데 김연아, 연아킴.
우미 멍 때리는데? 엄마. 왜 화났어? 어디 갔다 왔어?
나 연아킴 언니처럼. 엄마, 이 그림 좀 봐. 너무 귀엽다.
우와.
근데 이것도 너무 귀여워.
오백 일 호.
너무 귀여워. 더블에스 오공일. 하염없이 눈물이 나. 해가 하염없이 서글퍼져. 이 노래 맞나? 더블에스 오공일 노래 아닌 것 같아.
외면.
아빠가 또 느끼하게 이벤트를 준비했나 봐. 우와, 우마이 방 좀 봐. 우미 한 살 축하해.
<laughs>
우와. 우와.
우미 한 살 축하해. 첫돌 여행 기념으로 가는 거라고 했더니 준비해 주셨어.
이거 지금 지금 많이 써주신 거야?
음.
대박. 우와, 감사합니다, 켄싱턴. 아니, 이런 건 처음이야. 우리 켄싱턴 그렇게 자주 다녔는데. 엄마, 이거 봐. 첫돌. 우미는 소중해. 어, 꽃갈모자도 한번 써볼까? 엄마 딸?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우와. 첫돌 축하합니다.
치우래.
엄마 딸 사랑해. 우와.
<laughs> 아, 우미 방 보고 지금.
우미 방이야, 저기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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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왜 우미 괴롭혀? 아, 우미 그냥 놀게 냅둬.
내가 같이 놀아주는 거야.
너 괴롭히고 있잖아 지금.
내가 놀아주는 거라고. 알아들었으면 끄덕여.
안녕 안녕, 나는 토끼야. 너는 어디서 왔니?
<laughs>
안녕 안녕, 나는 토끼야.
춤 댄스 대결.
안녕 안녕, 나는 토끼야. 댄스 대결 해보자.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은지 여기 경치 대박이야.
엄청 예쁜 정원이 있던데?
걷어봐봐. 완전 진짜 봄날씨야.
뭘 걷어? 내 뱃살?
이거 이거.
트랄라차차.
와, view가 진짜 장난 아니네.
와, 저기 무슨 연못 같은 데는 살짝 얼어있고 저기 무슨 예쁜 정원이 있어. 어, 여기도 무슨 큰 연못이 있다. 아니 이렇게 왜 이렇게 좋은 view를 우리한테 주신 거야? 나 시력 마이너스 사 점 영인데.
바람도 너무 시원하고 날씨도 너무 좋고.
어, 딱 좋아. 우미도 지금 나른해. 툭 치면 넘어간다. 툭. <laughs>
우와, 우미가 진짜 좋아할 만한.
완전 집중해서 보고 있어 지금.
어때? 오랜만에 호캉스 오니까? 키캉스래, 키캉스.
기캉데스깡? 기캉데스깡? 근데 딱 봐도 키캉스다. 보는데 그냥 종태 애기들이 보는 저 색깔이 뭔가 우리 눈에도 되게 편안한가 봐.
물어본 사람, 물어본 사람.
뭔가 물어뜯기고 싶은 사람? 물어뜯기고 싶은 사람.
엄마, 엄마 무서워.
우미 신발 어때? 우미 발이 너무 작아서 겨우 맞는 신발을 찾았어요. 이랜드몰에서 샀어요. 이랜드몰에서 체리 신발 쳐보세요.
어, 뭐야, 왜?
떡반 좀.
아, 바람이 너무 시원해.
어떻게 다시 갑자기 이렇게 좋아질 수가 있어?
우리는 꽥꽥.
아, 좀 예쁘게 입고 올 걸 종태. 너무 편하게 입고 왔다. 우민 이렇게 예쁘게 입히고 오래간만에. 정혜모가 사준 원피스가 지금 너무 예쁘게 잘 맞아요. 해봐 우마.
우미 좀만 더 크면 완전 여기 눈 들어가겠는데?
유미 눈 돌아간 거 안 보여? 종태 보고 우미가 눈 돌아가겠다.
은지 여기야. 거기 아니라고. <laughs> 아니 왜 이렇게 혼자 막 돌아댕겨?
너무 좋아. 그래서 그냥 구경 좀 하는 거야. 콧구멍에 바람도 넣고 내가 네 허락 받고 동선 짜야 되니? 좋다. 자신 있어. 다 먹어치울 자신 있다고.
저희 이제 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특징 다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예쁘다. 은지 이거 종류 뭔지 알아?
알아. 이건 지금 헌혈의 집에 온 딸기 케이크고, 이거는 부드러운 갈색 엉덩이, 이거는 딸기 푸딩, 이거는 딸기 샌드위치, 이것도 딸기 푸딩, 이거는 딸기 다쿠아즈 같은 거 아닌가?
갈색 엉덩이? 미쳤어?
여기 소금이 돋아.
아, 진짜 그 정도야?
응, 먹어.
우와, <laughs> 뭐야 이거?
맛있지? 내일 집에 가서 먹어야겠다.
드레싱은 무자유 드레싱이고 위에는 이제 추가적으로.
이게 어떻게 애프터눈 티 세트냐고. 티 세트에 어떻게 이렇게 연어랑 막 돈가스 같은 것까지 나오냐고. 먹어볼게 될까? 디카페인 얼그레이요.
이거는 뭐야?
이거는 곁들여 먹는 야채 같은 거?
아, 내 거 남겨라.
음, 막 먹고 싶어.
<laughs> 어침.
<laughs> 우미를 위해서 엄마가 우미 애프터눈 티 세트 가져왔지. 특별히 파리바게트에서 준비한 빵이고요. 파리는 프랑스의 수도랍니다. 그곳에서 만든 빵을 제가 직접 썰어왔어요, 고객님. 왼손잡이세요? 오른손잡이세요? 한번 알아볼까요? 왼손. 우미는 왼손을 항상 먼저 써. 약간 물어보시더라고. 차 세팅하실 때 오른손잡이냐고 왼손잡이냐고. 더 편한 것을 해주시려고 했나 봐.
아, 그래서 여쭤본 거구나.
그래서 오른손잡이라고 했는데 나는 왠지 이렇게 먹고 싶어. 아, 향 너무 좋다. 티더블유지 차 알아? 나 임신했을 때 먹었던 노란 색깔 박스 티 기억나?
응. 아니, 안 나.
응, 꺼져. 음.
음.
아, 은지가 헌혈의 집이라 그래서 자꾸 헌혈의 집 생각나잖아.
어쩌라고.
똑같이 따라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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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빠 어딨어? 아빠. 아빠.
아니 너무 더워. 여름 같아.
그럼 가서 수박 깨 드세요, 머리통으로. 수박 머리통으로 사서 깨 먹으라고요. 수박 사서 머리통으로 깨 먹으라고요. 엄마 밖에 나가 정원 가서 산책할까? 딸기야 이거?
아 왜 다시 먹여? 아니 날씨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애기랑 오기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여기 다 애기 손님이야. 여러분, 애기를 많이 낳아야 돼. 애기가 희망이다. <laughs> 잠이 온다. 솔솔솔. <laughs> 뭐라고? 엄마 기분 좋아?
바람이 너무 시원해.
어, 기분 좋아. 까꾸! 까꾸! 켄싱턴 자수정원의 꽃들은 지금 겨울잠을 자고 있어요. 예쁜 꽃들아 사랑해.
너 동화구연 자격증 땄다고 지금.
시작도 안 했어. 예쁜 꽃들아 사랑해 라고 말해주세요.
우와.
근사하지?
아 아직 꽃들은 안 폈구나. 아니 정원 너무 잘 해놨다.
우리 아까 숙소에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다 봤을 때 이 전체적인 뭐랄까 이 기하학적인 무늬를 잘 감상할 수 있어서 좋았어.
이거 외국인이 한 거야? 아 외계인이 한 거야?
빵상.
이건 한국인이 할 수가 없는 모양이거든.
외국인 말하는 거야?
외계, 외계인.
깨랑까랑. 아, 날씨가 너무 좋다. 줬는데도 자고 있는 기분이야. 뭐랄까 이 정원에 들어오면 몽유병에 걸리는 기분이랄까? 아니 막 봄에 꽃 피고 이러면 진짜 더 예쁘겠다.
물어본 사람.
빵상.
아니 근데 이 모양이 진짜 너무 특이해.
당연하지. 외계인이 있다며. 네 친구? 응, 네 친구 외계인. 좀 찍어줘. 너무 좋아. 막 힐링이 돼. 그치? 아, 나 쳐다보지 마. 힐링이 돼.
어? 은지 우리 마이 만다 마이. 엄마 거기 위험해. 거긴 발이야.
너 정말 라바. 오, 오, 엄마. 짜자잔.
안녕. 꼬미 친구 보러 코코몽이 왔어요.
우와, 코코몽이다.
어, 생일 케이크 가져왔는데 받아보실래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코몽 인사 한번 해볼까?
아이 예쁘다. 아이 예쁘다.
같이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뿌이, 안녕. 어, 밥 잘 먹으면은 다음에 또 코코몽 친구가 다시 놀러 올게.
감사합니다. 안녕. 첫 번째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요.
하이파이브 한번 더.
뽀.
<laughs> 코코몽 냉장고 나라 돌아갈게.
냉장고 나라로 조심히 가.
감사합니다.
건강해. 어머, 똥구멍이 너무 귀엽다. 코코몽 안녕.
안 울었어.
어, 그러게 안 우네. 우미 근데 잘 안 울어. 우미 한 살 축하해요. 한 살. 케이크 열어볼까? 짜자잔. 생크림 한번 먹어볼래? 너무 달아서 좋아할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봐. 조금 먹는 건데 어때? 어때? 어. 확 먹을지도 몰라.
우마 생일 축하해.
우마 생일 축하해.
아, 그, 오. 어.
기분만 내. 어, 이 손 <laughs> 절대 안 뺏기려고 하는 거. 오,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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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 이게 뭐야?
<laughs> 아기 좋아, 아기 좋아, 아기 좋아. 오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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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laughs> 추워, 우미?
추워, 추워. 얼른 안아주세요.
예, 신난다.
<laughs> 오, <laughs> 졸려. 깨끗. 엄마 발가락 빨아먹어. <laughs> 잘 잡아줘. 얼굴 찡기지 않게. <laughs>
우미 졸린가 봐.
완전 졸려. 내 생각에 지금 들어가자마자 잘 것 같아. 밥도 못 먹고.
은지도 왜 안 졸려?
나, 나 아까 잤는데?
우미 몽롱해? 진짜 은지랑 똑 닮았다.
<laughs> 근데 잠깐이야. 딸은 무조건 아빠래.
나 닮아도 돼? 진짜?
종태, 사람의 아름다움은 외면에 있는 게 아니야. 얼굴에 있지. <laughs> 너무 귀엽지.
엄마, 너 인형이야? 어, 은지 나오네. 은지야, 너 인형이야?
응? I'm a Barbie girl, I'm a Barbie girl. 효녀야, 효녀. 원래 푹 자는데 갑자기 일어나서 우와.
우리 디너 못 먹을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룸서비스 시킬라 했는데. 똑순이 고마워. 고마워. 김밥, 채끝살, 새우, 우미 오늘 저녁밥, 파프리카.
<laughs> 은지는 뭐야?
나는 육회, 전복, 미나리, 멍게밥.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너무 많지 않아? 나도 먹여줘. 아니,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믿을 수 없군요. 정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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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구독 해주세요.
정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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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구독 해주세요.